반갑습니다 여러분. Welcome to another episode of PETERCHESS. 오늘 영상에서는 금화 칠 큐에서 오달빛 덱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재밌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피터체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오, 달? 여러분 달, 달이 보고 싶으신가요? 아 근데 이게 신짜도 나와가지고 약간 신짜도 하고 싶단 말이지. 여기서 템 나오는 거 보고 이거 달 할지 말지 정할게요. 이거 할만한데? <laughs> 달 보여주세요. 해볼게요. 제가 달을 잘 안 하긴 하지만 잡았단 말이야. 그래도 일단 카타를 먹어야 돼요. 지크. 아, 템은 진짜 not bad인데 지금.
진수성찬이구나. 더는 날 거부하지. 수성찬이구나.
<laughs> 이거 다이애나가 먼저 뜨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이러다가 다이애나가 먼저 떠버리면
냉기의 매력에 빠져.
그게 맞네요. 오달빛이. 와, 이기나? 어이? 달빛은 별로긴 하지만 빌더명으로는 not bad입니다 여러분. 근데 나 왜 이게 더 셀 것 같냐? 이것보다. 어차피 두 개 변신시키는 거잖아. 나 일단 이렇게 할게. 얘네가 붙으면 오달빛 하고, 붙는 게 아니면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다이애나가 들어가 버리면 <clears throat> 탱 밸런스가 너무 약해. 구인수를 일단 가겠습니다.
무릎을 꿇는 피할 수 없을 거다.
얘를 쓰면서 삼사냥꾼을 받는다? 근데 내가 킨드가 이성이 찍힌 상태에서 딜을 더 추가할 필요가 있나? 일단 이렇게 해보고.
삼사냥꾼이 좋긴 하네. 이런 건 거학이었으면 그냥 순삭했겠죠. 아, 이거 진짜 다이애나부터 찍겠는데요, 여러분? 이럴 때는 이제는 이걸 빼주고 오달 하겠습니다. 오달? 아, 근데 오달 좀 별론데. 그냥 다이애나 만약에 이제 삼성이 찍히면 그냥 써주는 정도? 오달까지 찍지는 않을 것 같아. 오달 각인데. 아, 여러분 제가 알아요. 안 좋은 거 오달을. <laughs> 아니 잠깐만, 나 이거 리산드라 버리고 그냥 얘네 삼성 찍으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자연빵으로 나오지 않을까? 오케이, 여기까지. 이거 이때 자연빵으로 나오는 거 기대해보고, 만약에 사일러스 삼성 각이 나오면 버리고 약간 할만한 것 같아. 템을 어떻게 가야 되지? 지크 하나 더. 피바라기도 not bad. 피바라기 갈게. 이거 솔라리로 가고. 이러면 아, 이거 진짜 오달 하라고? 그러니까 내 아펠 어디 갔어? 내 아펠 내놔. <laughs> 내놔. 오달 가자고요? 아, 오달 진짜 별론데? 오케이. 시청자분들이 원하니까 하겠습니다. 오달 진짜 별로지만 여러분이 그렇게 원하면 해야지. 뭘 먹어야 되냐?
그림자로부터.
앞라인 없으니까 이자 손해 좀 보고 이렇게 해보자. 이거 그냥 사일러스 한 마리 더 챙기는 것도 있고, 뭐 지크가 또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걸 먹은 거고, 팔 수도 있어요. 지크가 나온다면. 아니 근데 앞에 안 나오고 좀 선이 좀 많이 넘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안 나와도 정도껏 안 나와야지. 어떻게 딱 이 다시 일에 딱 하나 나오고 안 나와요. 이제 나와주겠지?
누가 먼저 맞을래?
아니, <laughs> 아니 얘 말고 <laughs> 아펠을 달라고. 아펠을. <laughs> 아니 이거 맞냐고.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니 웃긴 거는 이성 아펠이 딜을 제일 많이 넣었어. 이성도 아니야, 일성이야. 다 삼성 찍혔는데. 님들아 제발 아펠 팔아주세요. 나한테 그러지 마. 어? 어? 이거지. 아펠 돌아왔구나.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다시 갔어. 아니 진짜 암살해? 아니 문제는 암살을 해버리면 앞라인이 없어서 안 돼. 암살 사인 하자고요? <laughs> 아, 진짜로? 맞아? 차라리 암살 리산 하는 게 낫지 않아? <clears throat> 재밌어 보이니까? 달빛 팔고 아펠 선받자 노린다? 차라리 저게 나을 것 같다. 차라리 이걸 팔고 아펠 달빛을 찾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오케이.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아니야, 이번 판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자, 암살, 암살 사일러스 후방 진입 후 공속이 좀 느리네요. 일단 워윅 두 방 컷. 오케이, 리신 한 방 컷. <laughs> 어... 이거 좋은 거 맞지? 어... 앞라인 부족해서 질환 하나 먹자. 아니 여러분들이 하라 했잖아. 난 시킨 대로만 했다고. <laughs> 암살 리신 해보자고? 아 진짜 안되겠다. 저 그냥 알아서 할게요 이제. 자, 알아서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신속하게 폭풍이 다가오네요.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달의 축복이야. 좀 즐겨보실까?
아페라 나와주렴.
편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장난 그만 쳐. 히유. 와, 바로 터졌어. 더블 과학진한테 바로 터졌어요. 이제 와서 팔으라고? 아니, 여러분들이 하라 했잖아. 난 하란 대로 하, 했을 뿐이고. 이제 진지, 진지하게 하자고요? 이제 와서 진지하게 하자고? 뭐야, 템 뭐야? 시, 사일 지크밖에 하면 내가 배치를 못해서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여기 있는데 애쉬가 이쪽에 있는데 그럼 뛰어서 여기가 언제까지 가? 가다가 죽어요. 가다 죽어. 일단 이를 팔고 이미나 가 좋, 좋다고 생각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잘 시간이야.
좋아요.
아, 이걸 반대 배치를 해버렸네 내가. 아, 저게 진덱 생각하고 이렇게 배치를 한 건데, 아, 요네랑 같은 쪽에 있으면 안 되는데 아펠이. 오, 잘랐다. 나이스.
네 시대는 끝났.
이게 지금 암살자가 많거든? 케인이 많아서 배치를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잘 시간이야. 잘 시간이야.
이러면 지지다. 내가 이 등. value가 너무 높아. 오코 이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그냥 value 차이에요. 아니 봐봐, 얘 유닛이 몇 갠데 이거는 내가 사일 써도 못 이겨. 그래서 내가 이걸 어, 왜 그렇게 했냐면 설명해 드릴게요. 얘가 암살자가 뒷라인으로 점프, 뒷라인 점프 유닛, 케인, 케인, 그리고 카시 암살이었어. 그쵸? 그리고 요네가 요네가 우측 배치. 그래서 근데 내가 유닛이 앞라인이 쉔 일성 한 명. 그쵸? 그러면 바로 뚫리겠죠. 제가 아무리 앞에를 앞배치를 해도. 그래서 뒷라인에서 버틸 친구를 바꿔준 거예요. 왜냐면 사일이랑 다이애나는 점프를 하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암살자 템을 안 넣어줬으면 그냥 썼을 거야. 근데 암살자 템을 넣어버린 순간 안 되니까 바꿔준 거예요. 그러니까 탱라인이 뒷라인에 있어야 돼. 얘네가 점프하니까 점프하지 않는 친구들로 바꿔줬어야 됐어. 그래야지 내가 승산이 있어. 그래야지 전투구도가 어떻게 되냐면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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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가 여기 있는 어 이렐 뭐 모래병사 쉔 이렇게 만나고 아펠이 여기서 딜을 넣어주는 거야. 여기서 여기 공간 생길 거고. 근데 만약에 얘네가 다이애나랑 사일러스라 쳐. 그럼 이쪽으로 점프했겠지. 그럼 케인이 여기 오자마자 앞배치를 해도 케인이 다시 여기 올라올 거예요. 아니 근데 여기 너무 사기쳤는데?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명에다가 오코가 몇 개야 지금. 배신당한 사일러스 심정도 배려했어야 되죠. 미안해.